일단 그때 동안 빨리 복구를 시켜놓자. 유닛이 다 죽어가지고 유지비가 확 줄어서 다 줘. 저 드십시오. 다치겠습니다. 다 드십시오. 빌어먹을 새끼들. 언젠간 다 <laughs> 팔다리를 분해해주겠어. 북쪽. 아, 남쪽에 있는 애들 편하겠다. 어? 좋냐? 아주 편하겠어? 방바닥이 뜨끈뜨끈하지? 죽겠소다 아주.
Soon I'll be all-powerful.
시키고 스켈레톤 창병 이런 거 아무런 도움이 안 돼.
Darkness comes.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진짜. 크립트 굴, 바르울프. 더 이상 안 내려오는 건가? 헉! 봐주는 거예요 형들?
You dare.
형들 그냥 가시네.
More sleep shines.
고맙게.
Never.
남의 땅이냐? 남의 땅이네. 뭐 내 알 바 아니야 그럼.
Dance macabre.
Darkness comes.
You dare.
여기도 저런 좀 고급 병정들 해야 된다고.
I hunt.
이런 뼈다귀들 언제까지 있을 거야.
What do you want?
근데 환경이 고급 병정을 뽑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야. 성유물함이 필요합니다. 이거 올려야 되잖아. 아, 뭐 되게 더럽게 돼 있어가지고 진짜.
They will serve.
Ready.
하, 전부 다 이거 갈아엎어야 돼. 저거 제대로 하려면 돈 겁나 필요할 거고.
1턴 후에. 이거 지금이라도 가로 파자. 이거 버리고, 교수형대 버리고 갈아엎자. 그래. 갈아엎어, 갈아엎어. 정예부대 진짜 하나 만들어야 돼요. 저거는 <laughs> 너무 세다. 일단 압도적으로 무서워 보여. 개 무서워. 오케이. 거부. 전설적인 군주. 백작. 모집. 자, 뭐야, 돈이 없냐? 아니, 뭐야. 고대의 병기고. 없어?
The true Von Carstein.
아, 여기서 부활했구나. 아, 일로와.
Darkness comes.
Raise Dead.
Bring it on.
일단 여기는 이게 필요하고, 여기서 뭐냐 이거 없냐? 있잖아. 납골당? 납골당 없냐? 짓고 필요 없고 이거 올리고.
Bats and wolves gather.
풀부대 두 개면 이길 수 있으려나? 두 개도 못 이길 것처럼 생겼던데.
To the shadow.
일단 이거랑
An intriguing play.
테러가이스트 얘들이랑 대형적의 효과적 아주 좋잖아요.
My bloodline calls.
돈이 없다. 와, 이거 부대 몇 개 뽑으면 또 돈이 없어. 어떡해. 500원 갖고 아무것도 못하네. 더프 되게. 어! 엄마! 안 돼! <laughs> 안 돼! 뭐야, 저 새끼들. 누구세요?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브루트파트? 이거 줄까, 그냥? 다 파괴될 것 같은데? 저 지킬 수 있을까? 잘 생각해야 돼.
This better be important. It is night.
가자. 지원 가자. 야, 안 된다.
What?
야, 다 모아, 다 모아. 다 모아.
You dare.
야, 그깟 북부 그냥 버려. 버리고 빨리 내려와.
More sleep.
아, 안녕하세요.
End this nothing.
카오스 자이언트가 또 계시네.
What do you want?
아까 그분이시구나. 이 개 같은. 때리지만 마라. 전 병력을 결집한다. 아, 이러지 마. 잠깐. 이거 자동하면 이기는데? 뭐 그렇게 쉽게 이기 좀 그렇지. 또 오네. 야, 이러면 내가 이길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아니면 카오스 나이트가 넷에 워리어가 이만큼에 자이언트가 이만큼. 공성병기 없잖아. 야, 뒤져. 공성병기 없네. 됐네.
아, 원래 11시까지 제가 방송을 하는데 오늘은 좀 안 되겠는데. 카오스 너무 잡아 조져야겠어. 너무 조지고 싶다 오늘. 원래 오늘 적당히 하고 그거잖아요. 내일이 미국 대선 끝나는 날인데 그 미국 대선 게임 하려고 했는데 할 수가 없겠네. 원래 시기를 딱 타가지고 해줘야 되는데 참. 일단 저들이 오는 거지? 일단 여기 미끼를 놓고 이만큼 여기, 이만큼은 앞에 배치. 쟤들 아마 저기서 올 거란 말이야. 잠깐만 다시. 아, 애매하네. 아니, 나무가 애매하게 있어. 이렇게 있고 장군 여기 있고. 보시면 우리도 얼마든지 커다란 애예요. 나름 크단 말이야. 나름 커요, 이 정도면. 사람이 이만한데 굉장히 크다고. 근데 쟤는 너무 컸어. 훨씬 컸어 진짜. 오, 얘는 용이네. 좋네. 그러면 이 세 개는 같이 운영한다.
이분들 거기 계시면 안 되는데. 아니, 이를 제기를. 얘가 대형 유닛에 효과적이었단 말이죠. 설명에. 얘로 자이언트들 잡고 딱 각 나온다. 보통 사람 크기가 이만한데 이것도 상당히 큰 건데 진짜. <clears throat> 이것도 나름 크고. 평균 신체의 2배란 말이야. 신장이. 근데 이놈의 자이언트는 별로 안 크네. 4배 정도 되겠네요. 4배. 개커.
The masters.
쿵. 쿵. 온다. 자, 모두들 힘을 내줘. 나이트를 얘가 온다. 아니네. 얘들은 숨기가 안 되나? 영웅이 약해 보여. 얘 마법사라서 그렇습니다. 뱀파이어 마법사.
빨리 와라. <clears throat> 카오스 나이트 너무 무섭다. 온다. 자, 뒤로. 뭐요, 이런 개 같은 것들. 이상한 거 맞았어. 와, 와장창.
Vampire Lord, you serve me.
돌격! 자, 우리도 가자. 자, 아저씨는 좀 뒤에 계시고요. 예. 너무 의욕이 충만하시네. 자, 그리고, 누구를 살리냐? 자이언트 공격해. 카오스 나이트 개 바르고 있다. <clears throat> 죽여, 죽여. 으앙, 2대1이야. 죽여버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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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 이제 살려내고. 이들 뒤로. 다시 한번 돌격. 애들 옆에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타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강력해 보이지? 안돼, 안돼, 날아올라.
그만 때려라. 그만 때려. 나 좀 도망갈게. 안 된다 이놈들아. 안 된다 이놈들아. 이게 2,000원짜리 유닛이야 이게. 오케이. 한 놈 죽였어. 대박. 뒤로 와, 뒤로 와. 도망가자. 잡아 죽이자, 잡아 죽이자. 와, 이 숲이라서 뭐 제대로 안 보이는데? 자, 와장창 한번 해주시고. 오! 적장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 됐어. 세 명이서 자이언트 다굴빵, 다굴빵. 그래, 네 명이서. 죽여! 잡았다! 그지 같은 새끼들. 와, 힘들게 이겼다. 와, 근데 기사가 되게 세네요. 블랙나이트 나 하나 전멸했네. 고급 병정은 거의 안 죽었어. 다행이다. 카오스 나이트가 개멋있어. 와, 저게 진짜 부럽다.
We don't forgive.
와, 맞아도 안 죽는 거 봐.
무의미한 승. 상당히 유의미한데 나는. 와, 297명 죽고 559명. 세상에. 진짜 소수정예다 쟤들은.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 덩치들 20마리씩 데리고 댕기세요. 좋은 것 같은데. 노획품. 노획품이 있네. 경험치. 어? 쟤 죽였었는데? 뭐, 다 먹고, 이건 뭐, 자동. 애들이 온다. 뭐, 호텔을 해야죠. <clears throat> 전 또 뭐야? 골치 아프다.
불이익 없음. 무기피해 420. 420? 얼마나 센 거야?
My bloodline calls.
나는 무기 피해 430. 비슷하네.
It is night.
452. 얘가 더 센데 오히려. 뭐야, 흐접인가?
No.
사실은 흐접인가? 헬캐논이 4대, 2대, 카오스 전차.
Do not displease me.
끔찍하구만.
What? Your demise is certain. Never.
이거를
What do you want?
일단 우리 애들 보충시켜야 되니까. 어? 블랙나이트 살아있네. 덩치만 이제 데리고 댕기자 진짜. 덩치가 답이다. 덩치가 미래다.
Thou darest.
뭐야, 브루트바트? 아, 저거구나. 자, 우리 군세들.
Darkness comes. Find me charnel pits.
야, 이거 지금 다굴빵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아닌가?
Going.
그걸 어떻게 할까?
See. The gods deny such action. My will alone.
배고파.
Ready. This better be important.
아, 애들이 해골병사네. 야, 이거 안 된다.
March.
고급병정도 아니고 해골병사면 안 되지.
Strike out.
다 내려오네, 다 내려와. 어디서 저렇게 많이 나온 거야? 근데 카오스는 점령을 못 하잖아요. faction을 산다 하면 혹시 점령 없이 있는 유닛으로 애들 다 정복해야 되고 이런 게 아닐까? 나름대로 time attack 플러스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My bloodline calls. Move! What do you want?
널 쉽게 잘 만났다.
Kill them! Raise them!
도망을 가?
My will alone!
야, 부끄럽지도 않냐, 카오스가?
Queer curse are you up?
그냥 giant도 있네. 무기 피해 636 극혐.
This better be important. Now! You dare!
이거 다 하면 돈 없겠는데? 가져라, 가져, 이 자식들아. 다 부수고 댕기네, 저거. 더러운 자식들. 매복, 물음표인데? 적의 매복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적이 우위를 점한다. 지형 정찰. 개망했네.